안녕하세요. 그린팜시스템입니다. 오늘은 트럼프 정부의 농업 개방화 요구가 진행되는 가운데 우리나라 농업 특히 가장 큰 타격을 받는 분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트럼프 정부 시절부터 미국은 우리나라의 농산물 시장 개방을 지속적으로 요구해왔고 그 결과 국내 농산물 가격은 점점 하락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타격을 입은 분야는 단연 곡물 재배 농가입니다. 수입 쌀과 밀, 옥수수의 증가로 인해 국내 곡물 자급률이 떨어지고 있죠. 두 번째는 과수 농가입니다. 사과, 배, 감귤 같은 과일이 외국산과 가격 경쟁을 벌이며 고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축산 농가입니다. 미국산, 호주산 쇠고기의 수입 확대로 국내 한우 농가의 경쟁력이 떨어졌습니다. 특히 기술력과 자본이 부족한 고령 농민, 소규모 농가는 변화에 대응하기 어렵고 결국 농업을 떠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대안은 없을까요? 스마트팜 도입을 통해 생산성을 높이고 직거래와 온라인 판매를 확대해 유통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정부의 맞춤형 지원도 꼭 필요합니다. 농업 개방이 불가피하다면 이제는 보호보다는 경쟁력 강화에 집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그린팜시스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